오늘은 이분슬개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우리 야구선수가 재활을 왔는데 이분슬개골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이 이분슬개골이라는 게 주로 무릎의 어느 부위에서 잘 나타나느냐. 주로 이 이분슬개골은 성장기에 많이 생겨요. 자, 무릎의 경우 이렇게 femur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tibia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tibia fibula입니다. 그 다음 patella가 어떻게 생겼어요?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주로 성장기에 발생하는 bipartite는 이 슬개골에서도 외측, 위쪽, 상단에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이 부위는 어디냐? 우리가 patella 하면 대퇴사두근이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대퇴 직근이 이렇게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외측 광근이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내측 광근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바로 이 부위가 어디입니까? 바로 외측 광근이 붙는 점, 닿는 점이에요. 자, 이게 무릎의 이 근육이 짧아지면 이게 이렇게 잡아당기는 이 힘이 생깁니다. 이제 잡아당기면 이 뼈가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게 앞에서 봤을 때, 이마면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지만 이거를 옆에서 보면요, 이 슬개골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슬개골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뼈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슬개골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 이거는 뭐냐면 우리 MR 사진을 보더라도 여기 이렇게 벌어진 게 나타납니다. 즉 앞에서 봤을 때는 마치 이게 완전히 두 동강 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거를 옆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즉 완전히 이게 깨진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벌어졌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벌어졌다는 거는 그만큼 여기에 이 외측 광근이 닿는 점에서 이게 이 외측 광근이 잡아당기는 힘이 많이 발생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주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예요. 자, 이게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우리가 사실 재활할 때 대퇴사두근 근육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강조를 하잖아요. 그런데 사두근 운동을, 자, 요거를 다 같이 두루뭉실하게 같이 강화를 시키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 뼈가 점점 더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게 빠져나와요. 이렇게. 이 갭이 생기면 점점 커지면 어떻게 돼요? 안 붙어요. 그러면 수술적 치료를 어떻게 합니까? 수술적 치료를 할 때는 여기를, 요 뼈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벌어졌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결국에는 나사를 박아야 합니다. 나사를 박는데 나사 고정술도 하나를 하면 안 돼요. 이걸 나사보다는 핀 고정을 많이 하는데 핀 고정술을요 두 개를 합니다. 두 개의 핀을 쓴다는 거예요. 왜냐면 하나의 핀만 쓰면 얘가 여기 떨어져 나간 슬개골이 돌아요. 그래서 여기 두 개를 이렇게 박아요. 자, 그래야 이게 롤링이 되지 않죠. 롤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핀 고정술 두 개를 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 경우는 우리 야구선수의 경우에는 핀 이게 완전히 벌어지지 않고요, 약간 벌어진 상태예요. 이 경우는 수술을 하지 않아요. 핀 고정을 하지 않고, 그러면 재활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재활할 때는 여기에서 잡아당기는 힘을 줄여줘야 해요. 이 잡아당기는 힘을 줄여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결국에는 여기 있는 근육을 강화시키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뭘 해야 합니까? 여기 있는 외측광근 있잖아요. 자, 이 외측광근을 늘리셔야 해요. 이 외측광근을 스트레칭을 많이 하셔야 이겁니다. 늘려야 해요. 그러면 늘리려면 자꾸 잡아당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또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지 모르죠. 당연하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스트레칭이라고 우리 생각하는 것은 늘린다는 얘기잖아요. 늘리는데 진짜 스트레칭을 하면 안 되죠. 그럼 뭘 해야 합니까? 요 위쪽에 있는 근육을 다른 방법을 동원해서 이완을 시켜야 돼요. 이완. 늘려준다 이겁니다. 일반적인 스트레칭을 시키면 잡아당기잖아요. 잡아당기면 더 벌어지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완을 시켜야 돼. 근막 이완을 시키는 방법이 있잖아요. 폼 롤러를 이용하셔도 되고, 주걱이라는 마사지 장비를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여기 위에 있는 근육을 이완시켜주면, 그러면 잡아당기는 힘은 줄어들 것이고, 잡아당기는 힘이 줄어들면은 이게 자연적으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얘가 다시 아물게 됩니다. 뼈끼리 다시 붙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여기 뼈하고 뼈 사이가 가까워져야 붙죠. 이 간격이 멀어지면 잘 안 붙잖아요. 그래서 이게 가까워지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방법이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외측광근을 이완시켜라. 이게 첫 번째예요. 자, 외측광근을 이완시키고 두 번째는 뭘 해야 됩니까? 자, 이게 이쪽에서 잡아당기는 힘을 줄이면서 같이 해야 될 게 바로 뭐냐면은 햄스트링이에요. 이 햄스트링 근육을, 이 근육을 강화를 시켜야 합니다. 햄스트링 근육을 강화시키는데 중요한 건 ROM을 좀 작게 해서 레그 컬 하잖아요. 레그 컬을 하는데 레그 컬이 역시 마찬가지로 레그 컬을 많이 뒤로 구부리게 되면 당연히 쿼드가 늘어나잖아요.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편 상태에서 90도까지만 하셔야 돼요. 90도 이상 레그 컬을 하면 그러면 또 이게 벌어져요. 그러니까 0도에서 90도 또는 90도 약간 못 미쳐도 관계가 없습니다. 0에서 90도까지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Bipartite의 경우에는 슬개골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 벌어진 슬개골이 서로 간격이 아물도록 늘리는 운동을 하지 말아라. 그러려면 외측광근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햄스트링을 강화시키는 운동이 첫 번째 운동 처방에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